허벅지에 근육이 없을 때 꼭 먹어야 하는 음식 3가지. 나이가 들거나 오래 서 있다 보면 잠들기 전 허벅지가 땡기거나 아파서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있는데요. 나이 들수록 하체, 특히 허벅지 근육이 건강을 좌우합니다. 강력한 하체를 위해 꼭 먹어야 하는 음식 3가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건강이 전부다. 첫째, 계란입니다. 계란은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 근육 생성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하고 있습니다. 또한 칼슘과 단백질이 함께 뼈 건강에도 도움을 주어 전반적인 신체 기능 유지에 좋습니다. 둘째, 두부나 렌틸콩 같은 콩류입니다. 콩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며 특히 대두와 렌틸콩은 양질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. 육류 섭취가 어려운 경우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대표적인 고품질 단백질 식품으로 지방이 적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근육 강화에 매우 효과적인 닭가슴살을 추천합니다.